야, 아이, 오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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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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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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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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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나오면 나오면 The next stage comedy magic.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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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야, 하, 야, 하, 둘, 야, 야, 하, 야, 하. 아이, 방금 전에 용인에서 했는데 거기 하나, 둘, 셋, 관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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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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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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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섯 개, 세 개, 세 개, 빵 개 아니야. 크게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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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슨 경마장도 아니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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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개. 제가 마술한 지 이십이 년 요걸로 선물 준 적 한 번도 없어요. 야, 여기 꼬마 친구, 여기 일어나서 꼬리 나면 선물. 일어서. 못, 야! 짜잔! 예, 또 아, 박수 한번 주세요. 가지고 싶은 거 생각해요. 다 같이. 아, 야! 오! 이야! 아, 오픈 마인드. 이야! 짜잔! 이거 제가 분리수거장 찾은 거예요. 하나, 이, 어, 육, 오, 이, 아, 어, 야, 슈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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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형님, 한 번만 더. 야, 어느 쪽? 잘 맞추네. 야! 와! 와! 좀 더 어려운 거 하자. 요만큼 박수 두 번. 아니, 치지 마. 내가 친다고. 아! 앞에 친구 아무나. 야, 아니 앞에 저 손. 어, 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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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이 뭐야? 야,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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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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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한! 야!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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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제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멈춰? 이야! 하나, 둘, 셋, 핫! 이야! 바람 잡아, 잡아, 잡아! 이야! 야, 야! 둘! 야! 예! 빵! 야! 야! 와자이! 야! 야자이! 야! 야자이! 야! 야! 하나, 야! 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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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힘든 주말을 맞이하고 계십니다. <laughs> 제가 직접 만든 마술이 네 개 있는데요. 이게 네 개 중에 제일 잘못 만든 마술이에요. 여름에 뜨겁고 겨울에 차갑고 아프고 무겁고. 시계 반대로 돌면 제가 묶여요. 시계 반대 돌아주세요. 그러면 누가 묶일까요? 더 빨리 뛸 줄 모르세요? <laughs> 형님, 형 이거 우리 같이 놀고 있는 거 아세요? 아, 다행이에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는데 그냥 해주신 거야. 형님, 집에 개 키우세요. <laughs> 하, 하, 시작! 이야! 이야!